배터리의 성능 시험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다기능 전압전류 측정기 ZK-U15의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입력과 출력은 4핀 터미널 블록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반대로 연결하거나 역전압이 걸려도 보호회로가 있어서 손상되지 않도록 되어 있어 시험용으로 적합한 측정기입니다. 이 측정기는 입력 전류 일부를 전원으로 이용하여 작동합니다. 30mA 이하의 전류로 작동하기 때문에 부하전류 측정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으면서 별도의 전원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상작동 입력 전압은 5V에서 38V이므로 리튬이온 배터리 단일 셀의 측정에는 사용할 수가 없으며 최소 2개 이상 셀이 직렬 연결된 배터리 팩의 시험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측정기 기능 시험을 위해서 입력에는 시험용 전원 공급 장치를 연결하고 출력에는 8옴 100W 저항 부하를 연결하였습니다. LCD 상단에는 입력 전압 또는 측정기 내부 온도를 표시할 수 있으며 SW 버튼을 길게 누르면 측정 모드가 변경됩니다. LCD 하단의 측정 모드는 SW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변경되며 전류, 전력, 충방전량, 시간 순으로 측정 모드가 변경됩니다. 측정기의 기능을 설정하려면 ON 버튼을 길게 눌러 Set 모드로 전환하여 해당 기능을 활성화하고 설정값을 입력하여야 합니다. Set 모드에서 ON으로 설정하면 출력이 항상 ON 상태를 유지합니다. Set 모드에서 SW 버튼을 눌러 LCD에 LUP가 표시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저전압 보호 설정 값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전압 보호 설정값을 6.0V로 설정해두고 입력 전압을 변화시켜 저전압 보호 기능이 작동되는 것을 시험해 보겠습니다. 전원 공급 장치의 출력 전압을 조절하여 6V 이하가 되었을 때 LUP 메시지와 LED가 전멸하고 경보음이 발생하여 저전압 보호 기능이 작동하였음을 알려주며 출력 전류가 차단됩니다. ON 버튼을 누르면 경보가 중지되고 출력이 차단된 상태를 보여줍니다. 과전압 보호 기능을 설정하려면 Set 모드에서 SW 버튼을 눌러 LCD에 OUP가 표시되도록 하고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설정값을 입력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의 출력 전압을 조절하여 설정값 10.5V 이상이 되었을 때 LCD 상단에 OUP 메시지가 표시되고 LED 전멸과 함께 경보음이 울려 과전압 보호 기능이 작동하였음을 알려주며 출력 전류가 차단됩니다. 과전류 보호 기능을 설정하려면 Set 모드에서 SW 버튼을 눌러 LCD에 OCP가 표시되도록 하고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설정값을 입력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의 전압을 조절하여 출력 전류가 설정값 1.0A 이상이 되면 LCD에 OCP 메시지가 표시되고 LED가 전멸하면서 경보음이 울려 과전류 보호 기능이 작동되었음을 알려주고 출력 전류가 차단됩니다.
과전력 보호 기능을 설정하려면 Set 모드에서 SW 버튼을 눌러 LCD에 OPP가 표시되도록 하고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설정값을 입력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의 전압을 조절하여 출력 전력이 설정값 10W 이상이 되면 출력이 차단되고 LCD에 OPP 표시와 함께 LED 점멸과 경보음이 발생하며 과전력 보호 기능이 작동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타이머 기능을 설정하기 위해서 Set 모드에서 SW 버튼을 눌러 LCD 상단에 OHP가 표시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설정값을 입력합니다. Set 모드에서 나와서 On 버튼을 눌러 출력 전류가 나오면서 타이머가 작동하기 시작하고 설정값 1분 동안 출력을 유지하다가 출력이 차단되면서 LCD에 OHP 표시와 함께 LED 점멸과 경보음이 발생하여 타이머에 지정된 시간이 완료된 것을 알려줍니다. 충전 또는 방전량 설정값을 입력하려면 Set 모드에서 SW 버튼을 눌러 LCD 상단에 OAP가 표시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설정값을 입력합니다.
충전 또는 방전량이 설정값 0.01Ah가 되면 출력 전류가 차단되면서 LCD에 OAP가 표시되고 LED 점멸과 함께 경보음으로 설정된 충전 또는 방전량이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